신인 배우 노윤서가 화제입니다. 티비엔 드라마 우리들의 블루스에서 고등학생 역을 맡은 노윤서는 선화예고에서 미술을 전공하고 이화여대 서양화과에 재학 중인 배우인데요. 노윤서는 극중에서 고등학생으로 나오지만 실제 이천 년생으로 스물세 살인 대학생입니다. 노윤서는 티비엔 우리들의 블루스가 드라마 데뷔작입니다. 드라마에서 방영주 역을 맡아 디테일한 연기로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노윤서는 드라마 데뷔 전부터 너무 예뻐 에스엔에스에서 유명했던 모델입니다. 노윤서는 청초하고 싱그러운 분위기를 풍기며 눈길을 끌고 있는데요. 빼어난 외모에 연기력까지 갖춘 신예입니다. 노윤서는 넷플릭스 이십 세기 소녀에서 주연을 맡아 향후 행보에 기대감이 모아지고 있습니다.